M5의 하이브리드 태양광 도로 표지병은 기존 일조량 부족 시 조기 방전 문제 해결을 위해 충전이 부족할 때 건전지로 대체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을 채택, 제품의 한계를 보완하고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M5의 하이브리드 태양광 도로 표지병은 곡선 도로 구간에서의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던 기존 도로 표지병과 달리 360도 전방향에서 고휘도 LED가 빛의 굴절 및 확산을 통해 시인성을 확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부 부품 고장 시 모듈 타입 설계로 모듈만 별도로 간편하고 빠르게 교체할 수 있어 유지 보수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M5의 하이브리드 태양광 도로 표지병은 현실에서 어떤 곳에 적용되고 있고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중앙차로에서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으나 차로가 넓어 차선 시인성 확보가 필요한 곳. 중앙분리대가 없어 야간, 우천 및 안개 시 차선 확보가 필요한 곳에 설치돼 시인성을 확보해 교통사고를 예방하며 도로를 통행하는 시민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차량 운전자의 주의가 더욱 필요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운전자의 시선을 명확히 유도함으로써 어린이 보호구역의 빈번한 사고를 막으며 더욱 안전한 도로를 만드는 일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둘째, 펜스가 없는 자전거 전용 도로나 차량 통행이 빈번한 차로와 맞붙어 자전거 도로의 시인성 개선이 필요한 곳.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으나 차선을 충분히 밝혀주지 못해 교통사고 위험이 있는 곳에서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자전거 도로에 설치된 M5의 하이브리드 태양광 도로 표지병은 교통사고 예방 및 원활한 소통에 기여하고 도시 경관과 어우러진 미래지향적 도로교통 환경 구축을 통해 자전거 도로의 실용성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어두운 골목길이나 여성들이 밤에 길을 걸을 때 불안감을 느끼는 도로인 여성 안심 귀갓길에 설치돼 주거 침입과 성범죄 등 각종 범죄 위험 감소와 치안 서비스에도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여성 안심 귀갓길에 설치된 하이브리드 태양광 도로 표지병은 친환경 태양광 LED 감성 조명으로 골목길 분위기를 화사하게 해 여성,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줌은 물론 범죄 예방과 야간, 우천, 안개 시 통행 차량의 서행 및 안전운전을 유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넷째, 하이브리드 태양광 도로 표지병은 단순히 도로의 안전을 지키기도 하지만 다양한 장소나 도심에서 경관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제품인데요. 친환경 생태공원이나 관광지, 하천 또는 보안 등이 있으나 조도가 낮아 야간 산책을 즐기시는 이용객이 불편한 장소에도 설치돼 사고 위험도 줄이고 주변 경관과 어우러져 매력적인 야간 경관을 연출, 공원의 경쟁력을 높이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M5의 하이브리드 태양광 도로 표지병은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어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있으며 태양광 도로 표지병의 제어 시스템 특허 등록 및 LED 도로 표지병, 경관 조명기구 조달청 등록으로 태양광 도로 표지병 시장의 선두주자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솔루션인 태양광 LED 도로 표지병을 자체 개발해 공공기관 및 기업에 공급하고 있는 M5는 필리핀과 동남아 수출을 발판으로 해외 진출 및 사업 확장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